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욱입니다. 식사들 하셨나요? 여러분 오늘은 닭갈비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여러분 닭갈비 좋아하시나요? 어, 닭갈비 하면은 철판에다 볶아 먹는 것도 있고 아니면 양념해서 숯불에다 구워 먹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오늘은 음... 약간 급식 스타일? <laughs> 약간 급식 스타일의 닭갈비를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재료부터 빠르게 빠르게 <laughs> 뭐더라? 아, 빠르게 소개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 재료부터 빠르게 소개해 드릴게요. 닭고기, 양파, 대파, 마늘, 고추장, 간장, 맛술, 고춧가루, 설탕, 미원, 후추. 음, 닭고기는 닭다리살로 준비했는데 인터넷에서 정육 닭다리살 검색하시면은 그 발골해서 냉동시킨 제품을 판매를 해요. 저는 총 사 킬로그램에 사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정도 들었고요. 지금 이 닭다리살은 냉동되어 있던 거를 냉장 해동시켜서 겉에 붙어있는 기름기만 좀 떼어내준 상태예요. 그리고 마늘은 양념장에 넣을 다진 마늘하고 볶을 때 넣어줄 편마늘 이렇게 두 개 준비했는데요. 귀찮으시면 그냥 다진 마늘만 준비하셔도 무방해요. 그러면 먼저 재료 손질하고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 먼저 양파는 닭고기랑 같이 집어먹기 좋은 사이즈로 썰어주세요. 대파는 취향껏 써시면 되기는 하는데 저는 약간 넓적하게 같이 볶아주는 게 좋더라고요. 반으로 가르고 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 되는 길이로 썰어줍니다. 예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 마늘은 이런 거 하나 사세요. 편썰기 끝! 칼질에 자신 있는 분들은 직접 써시면 되지만 저는 칼질에 자신이 없기 때문에 도구를 쓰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야채는 준비 끝! 고기는 그냥 한 입 크기보다 약간 크게 썰어주시면 돼요. 이게 잘 안 썰릴 수 있으니까 칼질할 때 꼭 손 조심하시고요.
냉동닭을 해동하는 과정 중에 잡내가 또 날 수가 있어요. 같은 경우에는 썰기 전에 미리 한번 헹궈놨던 거기 때문에 별도로 씻어주지 않고 바로 팬에다가 담아줄게요. 팬에 담을 때는 껍질이 있는 부분이 바닥을 향하게 넣어주셔야지 조금 더 기름이 잘 배어나와요. 어, 제가 오늘 준비한 고기는 육백 그램 조금 안 돼요. 그러면 재료 손질이 끝났으니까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고춧가루는 두 스푼 넣어주세요. 간장도 두 스푼 넣어주세요. 그리고 맛술은 한 스푼 넣어주세요. 설탕 한 스푼, 미원 삼분의 일 스푼, 후추 한 스푼, 고추장 한 스푼, 다진 마늘도 한 스푼 정도만 넣어주세요. 음, 난 간을 한번 보시고 취향에 맞춰서 여기다 고춧가루 추가하셔도 되고 간장이나 소금으로 간을 더하셔도 되고요. 모든 것은 취향대로 하십시오. 그럼 이제 조리하러 가보겠습니다. 먼저 센 불에다가 닭고기를 익혀주세요. 언제까지? 닭에서 기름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갈색빛이 돌면서 기름이 충분히 나오면은 이때 썰어둔 파를 넣어서 같이 볶아줄게요. 파향이 노릇노릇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양파랑 마늘 다 넣고 볶아주세요. 야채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익었을 때 양념장을 넣어주세요. 끝! <laughs> 여기서 고추장을 조금 더 넣어주시면은 정말로 급식에서 나오던 그런 닭갈비가 나와요. 물론 급식 먹은 것, 물론 급식도 이제 한 십 년 정도 전이라서 요즘 급식하고는 다를 수 있는데 뭐 그땐 그랬어요. <laughs> 그러면 이제 먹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원래 닭갈비 하면은 막국수라서 국수라도 말까 하다가 국수보다는 비빔면이 좀 더 간단하고 어울릴 것 같아서 비빔면으로 준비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만들면은 후추 맛이 좀 많이 강해요. 근데 그 덕분에 고추 같은 걸 따로 넣지 않아도 매콤하니 맛있어요. 근데 후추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어, 후추를 줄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한 절반 정도, 절반 정도로? 아니면 후추를 거의 그냥 살짝만 넣어주고 청양고추 같은 걸 추가하셔도 되고요. 음, 음. 여러분, 제 손이 크거나 제가 지금 쌈을 욕심을 내고 있는 게 아니라 깻잎이 작은 거예요. 제가 왜 면을 다 먹어버리고 젓가락을 내려놨는지 짐작하시나요? 닭갈비는 밥을 볶아 먹어야 해요. 바꿔줄게요. 됐다. 그래서 비빔면도 먹고 많이 먹었으니까 한 공기만 볶아보겠습니다. 저는 원래 밥을 냉동시켜 먹는데 지금 볶으려고 일부러 충분히 돌리지 않고 그냥 녹이는 정도로만 돌려줬어요. 녹, 아, 녹지 않았나? 됐다. 그리고, 그리고 어, 어, 어. 이건 먹지 마세요.
맛있는 김가루. 아, 끝났다. 이게 천국이죠. 여기에다 치즈 넣어서 드시는 분도 계신데 전 안 할래요. 치즈 넣으면 맛있지만 설거지하기 힘들어요. 치즈가 들어간 볶음밥은 식당에서나 아니면 엄마한테 해달라고 하세요. 이어서 잘 먹겠습니다. 이쯤 되면 바라시는 분 계시죠? 아, 역시 볶음밥엔 김이지. 아, 잘 먹었다. 더 이상 찍으면은 영상이 너무 늘어질 것 같아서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오늘 제가 만든 닭갈비가 양념류는 기본 가지고 있다 치고 다른 걸로 계산을 해봤을 때 한 넉넉 잡아도 삼천오백 원이 넘지 않는 분량이에요. 괜찮죠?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닭갈비 사드시지 마시고 집에서 해드세요. 그리고 해드실 때 만드는 법을 모르겠다, 헷갈린다 하면은 제 영상 여섯 번, 일곱 번씩 틀어놓고 하세요. 장난이고요. <laughs> 여러분, 이거는 진짜 농담 아니고 닭갈비 집에서 해드시면은 진짜 저렴하게 드실 수 있거든요. 밖에서 먹으면 일 인분에 최소 만 원부터 시작이잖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닭갈비 간단하게 만들어 보세요. 꼭 약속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식사는 꼭 챙겨 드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